2010년 7월 26일 오전 7시경 서울 강북구 수유동의 한 다세대 주택 3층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화재가 진압된 그곳에서 24살의 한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됐는데요. 이 여성은 어머니와 단 둘이 살던 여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사건 당일 새벽 4시에 어머니가 일을 하러 먼저 집을 나갔고 그 사이 누군가 침입해 이런 변을 당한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시신을 확인한 결과 피해 여성은 하의가 벗겨져 성폭행의 흔적이 있었고 손은 묶인 채 목이 졸린 흔적이 있었고 여성의 귀금속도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피해 여성이 반항한 흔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경찰은 수사 초기에 미모를 가진 피해자와 치정 관계에 있는 면식범이 이런 짓을 저지른 게 아닐까라고 추정을 했어요. 면식범이 여성을 성폭행하고 살해한 후에 증거를 없애기 위해 일부러 불을 저질렀구나 라고 판단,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런데 살인 단서를 찾기 위해서는 어떤 증거가 남아 있어야 되는데 현장이 싹 다 그냥 불에 다 타버려서 남아있는 게 없는 거예요. 머리카락, 지문, 아무것도. 그러다 보니 경찰은 그냥 대충 겉 라인만 살해를 당했다라고 추정은 할 수 있었지만 범인에 대한 어떠한 단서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발견된 피해 여성의 시신에서는 범인에 대한 어떠한 단서가 발견되지 않았을까? 피해 여성 시신을 부검한 결과 그녀의 사망 사인은 역시나 질식사, 그리고 숨진 여성의 몸에서 한 남성의 DNA가 나왔습니다. 결정적인 증거가 나온 건데 이 DNA를 국과수나 이런 곳에서 확보해 놓은 여러 사람들의 DNA와 비교, 그 중에서 일치만 한다면 그냥 이 사건은 해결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이 사건이 일어난 이때가 2010년도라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DNA 유전자 은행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기 시작한 게, 그러니까 DNA 법이 나온 게 딱 이 해였다고 합니다. 2010년. 이제 딱 시작하는 때. 그러다 보니 이미 많은 양의 DNA가 수집돼가지고 관리되던 때가 아니었던 거예요. 시신에서 나온 DNA와 비교를 해볼 DNA가 없는 겁니다. 경찰은 그 DNA를 가지고 피해 여성 주변의 남성 1000명을 대상으로 비교했어요. 하지만 맞는 사람 없었습니다. 범인의 DNA는 확보됐지만 그닥 무용지물이었던 거죠. 그러면 또 하나 드는 생각이, 2010년 그 피해 여성 집 근처에 CCTV는 없었나? 그거 확인해보면 누가 집에 들어가고 나오는지 알 수 있을 텐데. 그러면 확 용의자를 좁힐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데 이 또한 문제가 범행 현장과 100m도 안 되는 거리에 옆에처럼 CCTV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CCTV가 한 곳을 고정해서 비추는 게 아닌 1분마다 이 CCTV가 내 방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왼쪽을 비추다가 1분이 지나면 오른쪽을 비추고 또 1분이 지나면 또 돌아가고 뱅뱅 돌아가는 CCTV. 그러니까 CCTV가 사건 현장을 4분에 한 번씩 비추는 꼴인 거예요. 만약에 CCTV가 다른 곳을 비추고 있을 때 그때 범인이 이곳을 지나갔다면 CCTV에는 범인의 모습이 안 찍히겠죠. CCTV에 피해 여성의 집 현관으로 들어가는 사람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피해 여성이 와우 게임을 즐겨했다는 소리를 듣고 컴퓨터 기록까지 다 팠어요. 하지만 아무런 단서도 찾지 못했습니다. 사건 현장에서는 아무것도 안 나오고 CCTV도 무용지물, DNA도 무용지물. 그렇게 수사에는 아무런 진전이 없이 이 사건은 강북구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됩니다. 아니, 내가 강북구 수유동 이 사건 바로 옆집이나 근처에 산다고 생각했을 때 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범인이 잡혔다고 해도 지역 공포감이 형성되고 무서운데 우리 집 근처에서 젊은 여자가 죽었는데 그 범인을 못 잡았대. 그 근처 사는 남자, 여자, 노인, 어린아이들, 특히나 피해자가 여성이었잖아요. 여자들 얼마나 무서워요. 그러다 보니 이사 가는 사람도 많아졌고, 경찰 뭐하고 있는 거야. 얼른 범인 좀 잡아줘요. 무서워서 못 살겠네. 라는 인터넷 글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사건 발생 2년 뒤 2012년 3월 서울 성북구 동선동의 한 원룸에서 홀로 살고 있었던 23살 여대생이 30대 남성에게 성폭행을 당하고 귀금속을 탈취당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당시 범인은 미리 준비해온 흉기와 테이프 그리고 케이블 타이를 이제 가지고 와서 이 피해 여성의 집으로 들어가 테이프로 여성의 눈과 입을 가리고 손을 묶고 금품을 강탈한 뒤에 강간했는데요. 이 범인은 복면과 장갑까지 착용하고 성폭행 흔적을 모두 지울 정도로 치밀했습니다. 그런데 지우지 못한 한 가지. 경찰이 이 여대생의 몸에서 채취한 용의자의 체액 그리고 정액을 국과수에 보냈는데 딱 2년 전 강북구에서 발생했던 성폭행 방화살인 사건, 이 사건의 DNA와 일치한다는 결과가 딱 나온 겁니다. 범행 수법도 혼자 살고 있었던 여성 집에 들어가서 성폭행을 하고 귀금속을 훔치는 방식으로 똑같은데 그런데 DNA 정보까지 같으니까 이 DNA를 가지고 있는 사람만 잡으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당시 사건 형사부는 아무리 흔적을 남기지 않으려고 해도 이 범죄 현장에서는 반드시 범행과 관련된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다. 완전 범죄는 없다라고 얘기했는데요. 결국 DNA 때문에 범인 잡혔습니다. 범인은 30대 김씨. 그런데 이 김씨 고등학교 때도 입건이 된 적이 있는 남자인 거예요. 92년에 고등학생이었을 때 일명 퍽치기라고 하죠. 뒤에서 둔기로 사람을 가격해서 금품을 뺏은 거예요. 이걸로 검거가 됐던 겁니다. 그런데 이때는요, 이제 DNA를 강제로 채취하거나 하는 규정이 없었기 때문에 DNA를 채취하거나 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체포 후에 범인에 대한 간단한 신상을 적었었대요. 그런데 이때 이거를 이 김씨가 거짓말로 자기는 A형인데 B형이라고 이제 거짓말을 한 거예요. 경찰한테. 그런데 이때 경찰 따로 확인 안 하고 김씨가 말하는 것만 믿고 그렇게 넘어간 거예요. 원래는요, 청소년 같은 경우에 입건을 할 때는 주민등록등본을 반드시 첨부하도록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등본에는 혈액형이 기재가 되어 있대요. 그러면 그 등본에 적힌 혈액형을 경찰이 확인해서 기재를 했어야 됐어요. 그런데 이 범인 김씨의 말만 곧이곧대로 믿고 넘긴 거예요. 왜? 귀찮으니까 그랬겠죠. 범인 김씨를 너무 신뢰해서 그랬을 리는 없잖아요. 이게요, 그냥 혈액형 하나 잘못 적어놓은 건데 그게 그렇게 큰일인가? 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또 다른 사건이 벌어졌을 때 진범은 B형이고 전과자인데 이놈이 경찰에 잡혔을 때 거짓말로 A형이라고 얘기했고 경찰이 그대로 A형이라고 적어놨네. 이 범인은 진짜 B형인데. 그리고 이 범인이 사회에 나와서 다시 재범을 하고 숨어버렸네. 경찰은 범인을 모르는 상태에서 수사를 시작하게 되는데 경찰이 범인에 대한 단서를 보니까 이 사건의 범인은 B형이네? 그러면 이 사건의 용의자를 추려야 되는데 이 범인이 전 범행에서 잡혔을 때 혈액형 거짓말로 A형이라고 이제 속여가지고 그렇게 적혀졌잖아요. 그러면 이놈은 용의자에서 제외되는 거예요. 이 제외된 이놈이 진범인데 혈액형이 안 맞으니까.
오늘 사건 또한 그 짝이에요. 이 범인 김씨 고등학교 때 그때 잡혔을 때 A형인데 B형이라고 적었단 말이에요. 그 상태로 계속 보존이 된 거예요. 그러다가 세월이 흘러 강북구 34살 여성 죽이고 방화했잖아요. 거기서 DNA 나왔죠. 범인 혈액형 어떻게 나왔겠습니까? A형이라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이 자기들이 보관하고 있었던 옛날에 사건 현장 지역에서 벌어졌던 사건의 범인들, 그 범인들에 대한 자료를 봤는데 퍽치기로 체포됐던 김씨 B형이네? 혈액형이 다르네? 그래서 방화살인사건 용의선상에 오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제 사건으로 남았던 거예요. DNA 채취가 우리나라는 이원화되어 있다고 해요. 경찰에서 하는 건 살인, 강도, 강간, 방화 이런 강력 사건의 범죄자 중에서 구속된 사람만 입안에 있는 구강 상태를 면봉으로 긁어내서 DNA 은행에 보내 경찰에서 관리하는 게 있고, 검찰에서 관리하는 DNA가 또 있는데 이때는 수감된 사람들을 거의 다 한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 차후에 검찰에서 연락 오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여튼 이 성북구 사건은 CCTV 단서가 나왔습니다. CCTV를 딱 보는데 어떤 남자가 사건이 일어난 건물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남자 모자에 복면까지 쓰고 좀 뭔가 이상했던 거죠. 그래서 이 남자의 위치를 CCTV로 다 확인하면서 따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이 남자 지하철로 들어가네. 바로 지하철 내부 CCTV 확인해 보니 지하철 안에서 이 남자가 복면을 벗는 겁니다. 얼굴이 확인된 거죠. 거기다가 당시 성북구 사건의 피해 여성 죽지 않았습니다. 사셨어요. 그리고 이 여성은 범인의 얼굴 봤습니다. 범인 특정이 가능했던 거죠. 여기서 놀라운 건 이 범인 김씨의 직업입니다. 이 김씨는요, 경기도 용인 한 은행의 창원 경찰이었습니다. 은행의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 그 전 직업은 뭐였는지 아세요? 재개발 지역의 치안 업무를 담당하는 직원이었습니다. 조용하고 말도 없었고 술도 안 먹고 담배도 피지 않는 내성적인 사람으로 4천만 원 상당의 카드 빚에 시달리면서 힘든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심리 전문가는 이 김씨 전형적인 소시오패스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표면적으로는 되게 조용조용한데 뒤로는 살인을 저지르는 이런 전형적인 두 가지 모습으로 사는 사람을 이제 전형적인 소시오패스의 범죄형이라고 얘기한대요.
포장술을 너무 잘해서 겉으로 봤을 때 전혀 알 수가 없다고. 어떤 범죄에 대해 감흥이 오거나 두려움도 없어서 재범 가능성도 높다고. 실제로 이 김 씨는요, 두 가지 사건 다 범죄를 저지르고 나서도 바로 다음날 출근도 했고요. 사람 많은 곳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생활했습니다. 치안 담당을 했던 청원 경찰이 이런 끔찍한 살인에 강간까지 범죄를 다 저지르고 다닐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체포된 후 경찰은 2년 전 방화살인도 네가 한 거지? 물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의외로 네, 제가 했습니다. 첫 번째 그 여자는 제 얼굴을 그 여자가 봤어요. 신고할까봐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죽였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그 집 안에 제 흔적이 남아있을까봐 그래서 불지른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피해 여성은 신고 안 할 것 같아서 살려둔 겁니다. 라면서 인정했습니다. 언론 인터뷰에서도 두 가지 사건 다 자기가 한 거라고 인정했어요. 그에게서 죄책감은 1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덤덤하게 얘기한 거예요. 그렇다면 그의 범행 동기는 왜 이런 짓을 했던 걸까? 이 부분 또한 기가 막힙니다. 실제 옆에가 김 씨가 얘기한 범행 동기예요. 유독 비만 오면 죽이고 싶은 범행 충동이 끌어올라서 비가 오면 칼을 쓸 생각에 흥분됐습니다. 거기다가 2010년 방화살인 사건을 저지르고 나서 자기 말로는 내내 죄책감에 시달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2년간 계속 가위에 눌리면서 너무 힘드니까 와, 안 되겠다. 또 한 번 범행하고 죽이면 이 과거 범행 기억이 없어지겠지. 그래서 재범을 했다고도 얘기했습니다. 변명이죠. 내가 힘드니까 또다시 범행을 저질러야겠다. 그러니까 상대방에 대한 공감이나 뭐 그런 건 전혀 없었던 거예요. 오롯이 나. 솔직히 두 사건 다 김 씨는 충동적으로 한 거였다라는 식으로 얘기합니다. 이 말 진짜인 걸까요? 이 김 씨는 엄청 철저하게 범행을 준비했습니다. 범행 흉기 다 준비했고요. 범행도 되게 능숙하게 다 저질렀어요. 이 김 씨가 피해 여성의 손을 묶었는데 그때 밧줄로 묶은 게 아닌 케이블 타이를 썼어요. 그런데 이렇게 손목을 묶은 게 아니라 손가락을 묶었습니다. 범행 대상도 혼자 사는 여성, 눈, 귀 다 가리고 귀금속을 훔쳤어요. 그리고 성폭행까지. 그 후 흔적까지 치밀하게 다 지웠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치밀하게 준비했던 사람이 그 피해 여성에게 미안해서 범행에 대한 두려움, 공포감, 죄책감으로 힘들어서 재범을 했다? 과거 범죄가 두려워 재범으로 덮으려고 했다?
거기다가 이 김씨의 집에서요, 칼만 13자루가 발견됐어요. 자기가 자기 입으로 범행 수법은 TV 범죄 수사물 프로그램을 보고 배웠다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앞뒤가 맞는 말일까요? 죄책감에 두려움에 시달렸다. 그런데 범행은 되게 치밀하게 준비했다. 결론적으로 재판부는 재범 가능성이 높아 사회로부터 격리가 필요하다고 판단, 1심, 2심 모두 싹 다 무기징역이 선고됐습니다. 다행이죠. 만약에 이런 놈이 20년, 30년 선고받았어봐요. 30대인데 50대 후반이나 60대에 나오는 거잖아요. 무기징역이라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만약에 처음에 일어났었던 강북구 방화살인 사건, 그리고 두 번째 사건까지 모두 끝까지 미제 사건으로 남아버리고 이 김씨를 끝내 잡지 못했다면 이 김씨는 연쇄살인마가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오늘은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무서운 한 살인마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